코리안DNA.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원흥 쪽에 왔어요. 원흥 쪽에 온 거는 오늘 그 아침에 용병 게임 하고 게임 뛰고 오늘 인터뷰를 하자고 내가 주몽 형님한테, 나이가 많으시니까 또 언제 또 언제까지 이렇게 또 살아계실지 모르니까 빨리 인터뷰를 해야지 되잖아요. 그 세 번째 인터뷰로 우리 그 나이 많은 형님 오십 대 우리 형님 인터뷰를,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라. 여기 지금 커피숍 와서 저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들어오기를. 자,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
따라라라.
웬일이야? 어? 너 이게 웬일이야?
<laughs> 형 오랜만이에요.
어, 오랜만이다, 야.
네.
어, 본지 한 오 분 된 것 같은데.
어, 씨. 형, 여기 되게 이게 뭔가 세팅이 되어 있는 느낌이 좀 있는데.
야, 너 무조건 올 줄 알고 커피 시켜놨으니까 좀 먹어.
<laughs> 올 줄 알고.
어, 속에서 열불 나니까는 좀 냉커피 좀 마시고 그래라.
네. 편, 편하게 하세요. 또 이게 인터뷰라고 하면 또 막 그거 하니까.
<laughs> 나, 나, 나 인터뷰, 어?
형, 왜 뜨거운 거 드세요? 왜 뜨거운 거 드세요, 근데?
난, 난 커피는 웬만하면 뜨거운 거 먹어. 오, 이런 거는 너무 달지 않나?
응. 응. 괜찮아요. 이렇게 비싼 거.
<laughs> 왜 삐어졌어?
괜찮아요. 자기가 돈을, 돈 안 냈는데 비싼 거 드시더라고. 나 당연히 아이, 이거 아메리카노.
아, 물어볼 내용을 미리 사람마다 이렇게 틀리게 적어놨구나.
그쵸.
음.
힘들어요.
어, 힘드네, 힘들겠네.
아니, 가, 김, 그 감독이 해야 되는데 또 자꾸 뭐 아이디어가 없어. 아이디어가 부족해.
감독은 지금 보니까는 뭐 그거에 대해서 토도 안 달고 뭐, 뭐 너는 하다, 너는 해라, 나는 방관하겠다 지금 인터뷰하는 거 있잖아.
어떤 거요?
아무 소리도 안 하고 멘트도 없고 자기는 왜 안 오냐 그런 것도 없고.
아,
아, 갔, 갔나? 김 감독한테 갔었나?
아니 안 갔어.
안 갔었나?
갈라고 했는데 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오지 말래? 왜?
아니 바쁘다고.
직장이니까 바쁘다고? 감독이 조금 그러네.
이게 그러니까 감독이 이게 나이가 어려서 그런가 봐. 이게 <laughs> 왜 딱 형이니까 바로 딱 알잖아요.
<laughs> 어, 그럼.
이게 딱, 딱 캐치를 딱.
일단 감독이 중심이 되는데 지금 중심이 지금 총무 쪽으로 이게 옮겨간 것 같아.
<laughs>
오늘 오안타도 치고 말이야. 아, 아무리 유명 게임이지만 오안타 치기 쉽지가 않은데. 아.
순신이 형 빨리 오세요.
어? 오, 이게, 이게 웬일이야?
어휴, 여기서 뭐 하십니까?
형 일로 앉으세요. 일로.
뭐 출연하지 않아.
얼굴, 얼굴 안 보이게 여기 앉으세요.
아휴. 여기 안 주셔 여기.
형 왜 이래?
아니 뭐 저기 저기 비디오 저기 저기 있어?
형, 형, 형 그거 한대요.
알레르기 있어? <laughs> 오.
그 뭐지? 연, 연예인을 하려고 그런대요.
지금 저
아, 우리 주몽 형님, 우리 맏형, 형 인사하세요.
아, 존댓말로 해야 되는 건가? 이거는?
아니 아니요. 원래 그냥 하는 대로 하세요. 편하게.
아, 근데 인사할래니까 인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안녕 그렇게 하면 돼요. 안녕. 형 그 코리 애들한테 하는 거야.
안녕. 나는 어 나는 난 코디의 주몽이라고 해.
애들한테. 우리 팀 애들.
제일 연장자야. 아, 이제 너무 쑥스럽다, 야. 아, 이렇게 하려니까는 반가워.
그러니까 내가 그, 그 내가 그냥 얘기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 야구장에서 만나야 되는데.
인터뷰가 아니 인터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선 처음에 이제 항상 얘기하는 거 회사 얘기 회사.
어. 음.
형 어떤 어떤 일을 하세요?
아, 회사 내가 하고 있는 일은 그 반도체 전자부품 같은 거 유통, 도소매 그거 하고 있습니다.
응. 응.
예. 지금 경기 안 좋아가지고 어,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유통 도소매 구로동에서 하고 있습니다.
좀 버리. 어.
중앙유통단지에서.
이거 코리안DNA 포지션이 뭐예요? 형 포지션이 있나 지금?
<laughs> 포지션은 내가 보니까 투수만 안 하고 다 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형 그러니까
좌익수도 갔다가 일루도 갔다가 포수도 갔다가 삼루도 갔다가 뭐 하여튼
이거 너무 돌려 쓰는 것 같은데?
아니야, 요새 포지션 생겼잖아요.
뭐, 뭐지?
꼰대.
뭐야.
어, 이렇게 잔소리를 해.
<laughs> 나라도 잔소리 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너무 조용해 코디 사람들은. 누가 이렇게 좀 자꾸 얘기 좀 하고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왜 저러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어야 되는 거야. 너무 조용하면은 분위기가 다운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기한 거야.
근데 본인이 잘하면서 잔소리를 해야 되는데 똑같이 하면서 잔소리를 하니까.
<laughs> 못하니까는 내가 잘하면은
형 원래 포지션이 어디예요? 정확하게 원래는?
원래 포지션은 나는 뭐 선호하는 포지션 내야였었지. 내야였었는데
그러니까 아니 아니 포수 포수는 포수는 원래 이제 안 하.
아, 포수는 이제 그때 그 전 그 내가 지금 같이 하고 있는 팀이 포수가 없어서 없으니까는 그럼 내가 하겠다라고 자신해서 내가 한 거고, 포수는 또 포수도 포수 나는 또 재미가 있어.
음.
공 받고 투수가 삼진을 아웃을 시키지만 포수도 잘해서 같이 삼진 아웃을 시키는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 그다음에 도루 하나 잡는 거 막 그러는 거.
형이 형이 내야 어디 제일 하고 싶어요?
내가 나는 뭐 이 루가 최고로 나는 어 이 루가 내가 최고로 좋아하는 거.
아 그래요?
이 루에서의 더블 플레이 그거 한번 하는 거.
아 그래서 자꾸 상기를 뭐라고 하는 거야?
음. 그렇지. <laughs> 상기가 일 루만 던지면은 상기야 이 루 있는데 왜 일 루만 던지냐.
<laughs> 자꾸.
더블 플레이 생각해라.
아 그래. 야, 상기 네가 자꾸 이루야.
아.
네가 이루 형이 이루 하려고 하는데 네가 자꾸 이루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어. 아.
이제 잘 열심히 좀 해라.
상기는 저기 백업 포수로 좀 해주고 그래야 돼. 우리 상기는 상기를 내가 백업 포수로 좀 키웠으면은 그래야지 내가 이루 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포수로 나오면 좀 출석률이 좋아요.
<laughs> 투수 빼고는 투수도 나중에는 하고는 싶은데 일단 올라운드 플레이로 모든 포지션에 가도 뭐 열심히 나는 뭐 잘한다는 것보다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그 마인드 가지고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응.
그거면 좋지 뭐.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 저번에 백업으로 있어가지고 한번 봤는데 그 선발 안 나고 저번에 한번 어, 봤는데 뭐 에러 했어도 뭐 어쩔 수 없잖아.
예.
뭐라고 하면은 더 애들 힘들어지고 저거 하니까는.
그냥 제가 볼 때,
그냥 잘한 플레이만 이제 얘기하려고 그래. 잘했다거나 하는 플레이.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때 이게 왜냐면 게임 중간에 그냥 제가 이번에 좀 느꼈던 게 게임 중간에 이제 막 그 얘기가 나오니까 애들이 그 우선 소극적인데 이제 뭐라고 하니까 또 더 소극적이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뭐
음, 음, 음. 근데 또 내가 막 얘기하고 막 그러는 게 뭐 갈구고 그런 갈군다는 것보다는 화이팅하고 더 소리를 질러주는 거라고 난 생각을 해. 너무 이제 내야에서 외야에서 조, 조용하고 막 그러니까는 소리 한번 지르면서 이렇게 조금 집중하게 되고 이렇게 해주는 거는.
그러니까 그거를 그거를 이제 예를 들면은 뭔가 딱 뭐라고 했을 때 그거를 넘어서야 되는데 그걸 이제 위축되면은 계속 그러거든요.
음,
뭐, 뭐 항상 자기가 스스로 위축을 더 시키게 되잖아요.
음,
원래 야구라는 게.
음, 음. 그렇지, 맞아.
예. 이제 다른 사람 뭐라고 하는 안 하는데 자기가 애로 하면은 자기가 더 스스로 막 씨, 뭐 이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아니 근데 그런 거는 그 사람이 싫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플레이를 그 사람이 나쁘고 싫어 뭐 잘못된 행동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플레이에 더 집중하게끔 하게끔 말을 하기 위해서 그 얘기를 하는 거니까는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어.
그쵸. 네네네.
어, 너무 기분 상해하지 말고. 근데 저번에 저번에 한번 얘기했는데 밥 먹으면서 기분 상하면 술 한잔 먹자고 하면서 얘기하라고. 술 먹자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기분 안, 안 나빠하는 것 같아.
형이니까 참는 거지. 씨. 나이가 깡패지 뭐.
그 나이가 많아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현창이는 자, 현창이가 뭐라고 하면 아 쟤는 잘하니까 수긍이 돼.
내가
근데 형이 잘 뭐라고 그러면 에이씨 자기는 이라는 게 이렇게 욱- 욱하는 게 있어.
누가 한번 그러더라? 재웅이가 누가 한번 나한테 그러더라. 형 안타 치셨어 나한테 한번 그러더라. 승용인가 나한테. 어, 어, 그 얘기 듣고 나서 어 그래? 아 내가 참 그랬지 나. 하고 너무 조용하면은
형님한테 어.
맞아요, 맞아요.
그 밑에 애들이 부담스러워하고 그럴까봐 얘기하고 이게 허물없이 이게 얘기하고 소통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것도 형님이 있으니까 내가 편해서 그러는 거지. 만약 형님 안 계셨으면 나는 야구 초년생에다가 나이가 많으니까 그 부담감을 나는 갖고 시작했단 말이야 처음에.
음,
그래서 어, 들어 형님 딱 들어오신다고 그랬을 때 솔직히 내가 제일 반겼거든.
그렇지.
응? 그, 그 경력도 오래되셨고 나이도 많다고 그러시니까 어, 뭔가 좀 어?
음, 음.
잡아주지 않을까. 어, 근데 지금 뭐 형님 뭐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제가, 제가 어떻게 보면 나이가 세 번째잖아요.
어, 우리 다 노땅이네.
경욱이랑 같이 세 번째거든요.
아, 그래?
아니, 제가 나이로 보면 세, 세 번째잖아요.
어.
근데 형이, 형하고 어떻게 보면은 동철이 형은 이렇게 여기 그룹이고 저는 이렇게 중간 그룹이고 나이로 봐, 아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왜? 너도 그냥 뭐, 너도 그냥 위야.
아니 아니에요. 저는 바로 다 그 뭐, 그 뭐지 감독이랑 다 여기 같이 묶여 있는 그룹. 자꾸 여기랑은 이게 뭔가 선이 그어져 있. 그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가끔씩 가끔씩
야, 야, 형이랑 나랑도 세 살 차이고 너랑 나랑도 세 살 차이잖아.
가끔씩 형한테도 그렇고 정환이 형한테도 그렇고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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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너무 좀 심하게 얘기했나? 그러니까 좀 이 나이가 있는데 좀 약간 넘어서는 얘기로 가끔 할 때가 있거든요.
아, 그렇지, 뭐, 뭐.
네, 근데 그 일부러 하는 것도 있어요.
어.
그래야지 좀 약간 친한 게 좀 생기니까.
그래. 그래. 그런 것도. 근데, 네, 뭐 다 이해하겠지.
네.
그거 이해 못하고 그러면은, 솔직히 사회생활, 어.
그러니까 아니 그 때릴 나 형하고 둘이 나중에 혹시 때릴까 봐 나.
너를?
<laughs> 네.
잘못하면 맞아야지. <laughs>
<laughs>
뭘 때려요? 그냥 갖다 묻으면 되지.
근데 그런 거 잘 받아주고, 동생들도 그런 거 잘 받아주고, 형들도 그런 거 잘 받아주고 그러니까는 동생들이 네가 얘기했듯이 편하게 얘기하고 그러는 건데, 그 아니 그게 사회생활이야.
네, 네.
어쩔 수 없이 사회에서 만난 그 선후배나 그 뭐 뭐라 그럴까, 쉽게 얘기해 친구들은 그런 관계를 만나야지.
네.
그런 거 없이 너무 따지고 너는 형인데 동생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냐 그렇게 따지면은 같이 운동하기 하는 사람들은 좀 사실 힘들거든. 불화도 많이 일어나고 그런 거 많이 딴 데서도 그런 것도 많이 있어.
음.
실력을 떠나서 인성이 좀 된 사람들끼리 모여서 같이 운동도 하고 그러는 거야.
이거 이거 캔 이거 코리안DNA. 저 올해 올해 몇 승 정도 할 것 같아요?
응? 그 열한 게임인가 여섯 개 남았네.
아니다. 어, 여섯 게임. 여섯 게임 남았어.
일 승 이 무 이 패지.
어.
여섯 개 남았지. 음, 여섯 개면 한 삼 승 정도는 해야 될 것 같고, 삼 승 삼 패는 해야 되고, 우리가 지금 이 무 같은 경우에도 너무 아깝게 우리가 이 무 승부가 있는데 그것만 이겼었으면은 진짜 사 강 그 플레이오프까지도 생각하는데 지금은 사실 좀 힘들 것 같고, 너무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그냥 이제 앞으로 여섯 개 남았는데 그냥 한 번씩.
그러니까 아니, 팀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팀으로 봤을 때 형이 여태까지 다른 팀들
팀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루키 팀이지만은 괜찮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냥 경험 부족이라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우리가 뭐, 뭐 타격도 약간 부족하지만은 뭐 타격이나 수비 어느 정도는 좀 밸런스 맞은 것 같고, 경험적으로 각자 개인이 경험적으로 뭐 도루하다가 아웃되고 주루사 아웃되고 뭐 플레이 수비 플레이 하나가 미스되는 플레이가 아, 아쉬워서 그런 거지.
음, 음, 그죠.
루키 팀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
그죠.
음.
그러니까 난 그, 그 생각을 잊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또 참석률이 또 좋다는 거. 리그 게임을 하면은 한 열두 명, 열세 명씩 나온다는 거, 그게 또 상당히 고무적인 거지.
네. 그러니까.
우리 다른 리그 같은 경우에는 막 아홉 명, 열 명 사실 나오기가 좀 사실 쉽지가 않거든.
맞아, 맞아. 형 지금 그 뭐지? 지금 삼 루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감독님하고 저도 삼 루를 하고 싶고 감독님도 뭐 삼 루를 하고 싶은데 형이 봤을 때 감독하고 저랑 누가 삼 루가 더 나은 것 같은지.
음. 음. 아, 그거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야, 이거, 이게 총무가 좋냐, 감독이 좋냐인데, 이게.
아니죠. 형 그 실력으로 얘기하죠.
실력으로 봤을 때?
실력으로 얘기하죠.
내가 지금 보면 실력으로 봤을 때는 비슷해. 무슨 현창이가 이제 투수 아니었을 때는 이제 현창이가 삼 루로, 삼
아니 현창이 빼고요.
그러니까 둘, 그러니까 둘 다, 둘 다 실력이
루로 가는 거였었는데, 그 둘 중에서 간다고 하면은,
아니 둘이 어.
모자라다 이거지, 실력으로는.
둘 중에서 간다고 하면은, 글쎄. 아무래도 타격이, 타격이 좀 나은 사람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그냥 딱 그냥 삼 루 섰을 때.
수비는 내가 보니까 비슷비슷하고, 어, 저번에 삼 루에 기웅이 한번 쓴 거 봤고, 너도 삼 루에 구원 투수 나갔다가 삼 루에 한번 갔었는데, 그래서 옛날에 평범한 타구 하나 놓친 거 뒤에서 봤는데,
응. 네. 거의 그쵸 그쵸 그때 한번 <laughs>
어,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하니까 이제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니, 하여튼 비슷비슷해, 둘이. 못 믿어, 둘이 갖다 놓으면 사실.
빨리.
음, 음.
팀에서 형이 한 몇 등 정도 한 거야?
몇 등?
네. 등으로 몇 등? 형 실력이 자기 자기가 봤을 때.
실력으로? 야구 실력으로?
어, 시, 어 야구 실력으로.
오, 야, 오, 이거 뭐, 어.
<laughs> 생각을 해본 적이 없나. 형 위에 대충 한번 세보세요.
<laughs> 아, 나는 그냥 뭐, 중간 정도 나는 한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아, 딱,
위에서 형 위에서 한 칠, 칠, 팔 등 정도? 형이 봤을 때?
어, 뭐 그 정도?
그 정도요?
어. 내 위로 봤을 때 확실한 사람은 뭐 현창이나 무은이 정도?
그러면은 <laughs> 그런 사람이잖아요.
<laughs> 아니, 그 다음에 이제 비슷비슷한 애들 나, 나보고 다 위로 올려놓고, 나하고 비슷, 그 밑에는 나보다 다 비슷비슷한 애들인데, 한, 한, 한 네다섯 명 나하고 다 비슷비슷한데, 내 위로 다 올려줄게.
어, 어, 어.
내가 한, 한 칠, 칠, 칠 등, 팔 등 정도?
칠 등?
어.
아, 그러면 형이 한, 그러니까 삼 위라고 한 삼 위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결국은 결국 한, 한, 어, 확실한 좀 애매하다.
그 정도 나는 한다고 나는 생각해. 아니야, 삼 위는 아니고, 확실한 애들 두 명 빼놓고, 나머지는 중간 부류. 어, 중간 부류들은 솔직히, 솔직히 애매해.
어.
애매.
그러면 삼 위는 형이 봤을 때 삼 위는 누구예요?
삼 위?
응.
삼 위?
현창이, 무은이.
현창이 무은이 빼고 삼 위.
어, 재용이가 안 나오네? 나?
재웅이가 기대를 많이 했는데, 기대를 많이 한 것 치고 요즘에, 요새, 요즘 한 두세 게임에서 요즘에 좀 약간 타격도 안 되고 수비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종건이도 내가 보니까는 포수 힘든다는 포수를 하고 있는데 뭔가 하나 좀 부족하고 타격 쪽에서 좀 부족한 것 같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 다음에
타격이 약해. 요새 좀, 어, 헤매고 있지. 이도 조금 뭐, 어, 처음에 뭐 코치진도 많고
그럼 형 위에 없네요.
또 아니 약간 비슷비슷하다는 소리지. 위는 삼 등은 아까 얘기했듯이 중간부는 지금 우글우글해.
아, 그러니까 삼, 그 삼 등을 해야죠. 삼 등 정도까지는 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다음에 이제 현일이 같은 경우에 있고 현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승용이, 승용이
어, 저, 저도 있어요?
기웅이 있고. 그렇지. 그 중간 부류.
아, 진짜요?
아 그렇지. 중간 부류.
아, 그래요?
기웅이 있고 현일이 있고 그 다음에 승용이 요즘에 또 승용이가 약간 부각이 됐어.
어, 어. 승용이. 아, 승용이.
승용이가 좀 약간
승용이가 생각보다 타격이 좀 돼요.
타격이
어, 어.
어. 그 딱 보기에는 다.
이게 수비가 약간 불안한데 타격이 좀
일루 수비가 불안해.
아니, 걔가 근데 이 루 할 때는 또 괜찮아, 승용이가.
됐었고. 어, 그러니까 일루 재덕이가 빠지면서 일루 아 재덕이도 있구나.
응.
뭐 하여튼 뭐 근데 재덕이도 또 기대도 많이 했는데 왼손 타자가 이점이 상당히 많거든.
<laughs> 다, 그러니까 다 이게 딱, 딱 그러니까 한 두 명 정도는 좀 뭔가 확실한 느낌이 있는데 다른 사람은
어, 그렇지. 그러니까 현창이하고 문희는 투타에서 모든 맨 수비까지 해갖고 삼박자가 골고루 맞춰진 애라고 생각.
음, 음. 아니, 칠 위까지는 정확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아, 또 굳이 또 따지자면은 삼 위는
어, 어, 삼 위. 그래서 거기서 딱 봤을 때.
삼 위는 아무래도 이제 종건이?
어, 종, 진짜요?
그래, 종건이, 종건이 해줄게. 그래.
종건, 종건이 왜 삼 위지?
포수, 포수, 포수 힘드니까는 종건이 해줄게.
제가, 제가 차라리 삼 위죠.
<laughs> 아, 걔도 포수 힘들잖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힘들면서 종건이 해주고.
종건이야, 종건이. 와, 종건이 좋겠다, 씨.
사 위,
삼 위.
하면 조용히 놔야지.
사 위, 사 위는 저기 알았어.
빨리. 진짜 저요?
어, 현일이 해줄게. 어, 투수잖아.
진짜요? 아, 투수니까.
어, 투수니까 일단 투포를 좀, 음,
아. 어, 진짜요?
그럼, 그럼, 그럼 그나마 우리
쳐줘야지.
그럼 레벨이 내가
조용히
야, 요즘 또, 아, 요즘 또, 또 타격도 살아났다고 하고, 뭐, 방열도 일월, 일월, 일월?
굉장히 높은 편이네. 이, 이, 그, 이, 이알, 이알 일
어, 아, 그러니까 뭐, 지표.
이야? 이 점.
어, 이 점 오.
뭐, 그렇게 뭐 썩 그건 아닌데, 지표로가 또 보여주니까는, 현일이 정도. 어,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감독을 좀 오 위 정도, 오 위 정도 또 껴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재웅이, 그 다음에 뭐, 승용이, 뭐, 은영이, 어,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아, 감독 오 위. 그 다음에, 어, 재웅이. 그 다음에 형, 승용이, 어, 그 다음에 형이 한 팔 위 정도, 칠, 팔 위 정도.
어, 어, 음, 내가 한 칠, 팔 위 정도? 어, 음.
그래요?
그러면 십 등. 주, 주전으로 넣기는 아깝지만 제일 성적이 그 후보 중에 제일 낫다.
십 등? 십. 순신이. 알았어, 순신이. 순신이가 여자 이름 같다. <laughs> 순신이.
<laughs>
아니야, 동철이 나 항상 생각하고 있어. 열심히 하고. 아, 상기도 있구나. 상기하고 동철이 같은 경우에도 중간 클래스인데, 중간이야. 중간 클래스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 구 위, 상기 십 위.
아, 진짜요? 아,
팀에서 야, 야,
내 라이벌?
팀 라이벌. 어, 어, 그러네.
어, 이 사람은 내 라이벌이다.
이루 라이벌?
아니, 그러니까 이 루든 삼 루든 타격이든 수비든 주루든, 아, 내가 순위는 팔 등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어, 뭐 이 루든 뭐,
내 라이벌 항상 현창이지.
어느 정도는 나의 라이벌은
아, 진짜요?
현창이.
현창이다.
어,
어, 현창, 아니, 그러니까 제일 잘하는 사람을 라이벌로 해야지. 뭐 비슷한 사람은 라이벌이라고 그러니까 현창이처럼 현창이를 라이벌 관계없고 현창이보다 더 열심히 하면은 잘한다는 소리 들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수비도 그렇고 현창이가 뭐 수비도 그렇고 타격도 그러니까는 항상 라이벌이지.
아, 저도 그렇,
내가 쟤만큼 쟤처럼 나 하겠다 뭐. 어.
아, 저도 그래요. 저도 뭐 무은이도 그렇고 현창이도 그렇고 저도 뭐 다른 사람은 뭐 저보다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알았어, 너 삼 위 해. 너 삼 위.
<laughs> 총고나.
삼 위 내가 해줄게. 아니 너 종곤이 하겠습니다.
아니 우선은 사, 우선 사, 아니 사 위, 저는 사 위 정도
근데 이게 순위로 나눈다는 게 좀 그렇고 이거는 언제까지나 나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순위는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그래야지.
내가 따로 나가서 팀을 차린다면 지금 있는 팀에서 한 사람만 데리고 가겠다. 누구?
조져요. 당연히 조지.
야, 그냥 이게 점점 어려워진다. 질문이 한 사람, 두 사람 정도 하잖아. 두 사람 정도.
두 사람? 그래, 두 사람.
왜 두 사람?
그래.
형 두 사람.
두 사람만 데리고 갈 수 있다.
나는 저기 문희하고, 어?
어.
문희하고 현일이.
현일이?
어, 진짜요? 저요?
아, 포수는 본인이 하면 되니까.
아, 이거 아니, 야, 포수까지 데리고 가야 돼.
아니, 그러니까 포수는 내가 하면 되니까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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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일단 투수가, 아니, 투수가 되니까는, 난 투수가 되니까 투수를 일단은 신경을 쓰든다.
아, 형이, 형이 무은이를 되게 그거 하는구나, 신뢰하는구나.
투수를. 신뢰가 아니라 뭐 일단은 실력으로 뭐 잘하고 보여주고 그러니까 실력으로 잘하고 그러니까 일단 야구를 재밌으려면 사실 이겨야 되는 거거든.
오래 많이 있어. 실력도 그렇고. 어. 그쵸, 그쵸, 그쵸.
이기면은 내가 실수해도 재밌는 거거든. 근데 우리가 항상 이길 수는 없으니까는 일단 실력 위주로 다 하고 지더라도 그냥 졌다 생각하고 뭐 그래야지. 승진이
저는 왜요?
아니?
안 됐다고 뭐라고 그러는 거야?
아니, 그러면은 얘는 내가 데려가기 싫다.
왜 세 명까지 세, 아, 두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질문이 노골적인 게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이렇게 나눠지게 되잖아.
얘는 데려가기 싫다. 쫓아와도 얘 극구 말린다. <laughs> 어?
자꾸 뭐 그런 질문을 이런 식으로 데려가기 싫다 그런 게
아니, 그냥, 그냥, 아니, 그냥.
그냥 제가 알아서 편집할게요.
어딨어. 그래 알아서 또 뭐, 어우, 야, 그 질문 좀 그래. 아,
아니, 그런 게 재미지.
아이씨.
형, 근데 저는 왜, 저는 왜요? 저,
그리고 옷도 새로 만들려면 디자인도 해야 되지. <laughs> 꾸준히 일 시켜야지.
그리고 그리고 내가 뭐 술 한잔 먹자고 아 형님도 제가 커버하겠습니다. 항상 그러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사람도 좋아하거든.
어, 실력 외.
술- 어 실력 외로 번외.
그러니까 무은이는 실력 픽이고,
그렇지.
번외 편. 번외 편?
번외 번외 번외로 번외로 잘 이렇게 좀 소통이 되고 막 그런 사람들 좋아하지.
실력 픽이고, 어. 너는 그냥 초보 픽이야. 초보 픽인데 투수인 거지.
그렇다고 말 언급하지 않은 사람들도 아니 보면은 이게 저기 뭐야 잘하는 게 자꾸 눈에 보여. 저번에 철민이도 펑고 쳐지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어, 어, 어 철민이 어, 어 철민이 같은 경우는 가능성 보이고
아, 그러니까. 아, 맞다. 가, 어, 가능성 두 명. 우리 팀에서 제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뭔가 얘 좀, 철민이가 어떤 것 때문에?
체- 기본적인 체력이 되잖아
열심히 해.
아, 열심히 한다.
또.
근데 자, 뭐, 그러니까 자주는 아닌데 뭔가 레슨이나 이런 거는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잖아.
어, 열심히 해. 어, 펑고를 쳐주는데도 그렇지. 그렇지. 레슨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경험 부족이지.
음.
철민이도 올해 처음 했다고 그러지?
그쵸, 그쵸. 올해 완전 처음이지.
그, 그러니까 이게 운동신경이 있어가지고 연습도 하고 게임도 좀 이렇게 자주 나오고 연습 게임 몇몇 개나 이렇게 나오고 해서 하면은 가능성이 앞으로 계속 있을 거야.
네. 네. 철미가 일 번.
그 다음에 아, 어, 병철이, 어.
그죠.
가능성, 아니, 걔는 가능성 넘어섰지 지금. 어느 정도 가능성에서 한 발 더 내디뎠지.
구 등이라니까 구 등. 아, 십 등, 십 등.
아, 근데 처음이니까 형 솔직히 처음인데 솔직히 처음인데 형처럼 하기 어려워요.
가능성에서
내가 봤을 때.
그렇지. 나이 먹고 나이 먹고 이렇게 하기가 또 쉽지가 않거든.
어, 그러니까. 어.
뭐 가끔가다 뭐 와가지고 뭐 밤샜다, 뭐 배팅하러 갔다, 그 얘기 들으면 너무 안쓰러운데 열심히 하려고 열심히 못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건데 그만큼 이제 앞으로 나중에 실력이 늘을 거야 분명히.
열심히만 하잖아, 열심히만.
오늘 타격도 괜찮았었어. 잘했었어. 이제 수비가 오늘 뭐 공이 안 왔었지. 근데 수비는 외야 수비니까는 외야는 솔직히 이제 자기 공만 잘 잡으면 되는 거고.
어제 잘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잡으면 공 놓치지 않으니까는. 외야가
한 일, 일 년이나
잘 따라가.
평범한 공 잡고 놓치면은 그게 되게 저기
아, 잘 따라가.
올해만 지나면은 올해만 지나면은 이제 일 년
안타깝거든.
요즘 잘, 잘 따라가고 있어.
되니까 어, 내년 내년 되면은 그 이 년차 슬럼프가 오거든요. <laughs> 더 못할 거예요.
음.
그럼 내가 현이를 갈아먹는 거지.
그 삼 년차 때부터 하는 걸로 잘하는 거.
왜 알아도 내야 들어오기 힘들어.
갈아 마시는 거지.
외야에서 일단은 외야에서 일단은 어 일단 우익수에서 이제 중견수까지 지금 왔어 지금.
갈고 닦고요. 근데 처음 할 때는 솔직히 내가 어렵 하기 힘들잖아요.
그렇지.
누구나.
내야
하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뭐 신체적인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다 그냥 멘탈적인 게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약간 이제 기본적인 실력은 있는데 상기가 멘탈적으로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조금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정리는 상기는,
방법을 그거를 뭔가 방법을 자기가 찾아야 돼.
상기는 좀.
근데 진짜 형도 형도 제가 봤을 때 진짜 그 뭐지? 그 되게 젊은 것 같아 몸이.
음, 음.
형 몸 자체가
그 조금 아니 나는 관리 비교는 특별한 건 없고 아 아니야 약 같은 거 먹는 거 없고 그냥 나는 필드 나왔을 때 집중하고 건성건성 안 해.
관리 비결 있어요? 뭐 약 약 드시나? 네.
용병게 갔을 때도 혼자 용병게 갔을 때도 나는 열심히 하고 주루 플레이 열심히 하고 그 집중을 많이 하는 편이지.
음, 음.
근데 그게 그게 그런 것 때문에 재밌는 것 같아.
근데 그게 제일 중요해 진짜.
야구랑 야구라는 게 그런 것 때문에.
아, 근데 그게 이게 용병 게임이 지금 오늘도 딱 하다 보면은 뭔가 이제 열심히 안 하는 이게 안 하면은 실제 게임에서도 똑같이 나오다니까 이게.
맞아, 열심히 해야지.
그게 이 리그에서 원래 연, 연습할 때 이렇게 뛰다가 갑자기 리그 때 이렇게 한다고 되지 않, 않는 거거든. 근데 그것처럼 그냥 저는 용병 게임 할 때도 진짜 막 끝까지 막 뛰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설렁설렁 그냥 안 했어요.
음. 그렇지. 뭐 플라이를 치더라도 아 플라이 쳤네 그래갖고 설렁설렁 뛰면 안 돼. 항상 놓칠 수 있으니까는 이게, 이게 습관 습관이 돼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게 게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습관이
습관이 습관이 돼. 자기 몸이 습관이 돼 있는 거야.
그게 제일 그것만 좀 하면은 저보다 이제 안 나오던 것도 실책도 안 나오고 좋아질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처음에 진짜 야구할 때 그 되게 본헤드 플레이 같은 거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
되게 어리버리한 플레이 막 하는데 막 막 공 떴는데 플라이인데 막 막 일 루에서 삼 루까지 막 뛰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막 앞에 주자 있는데 넘어서려고 그러고 막 그런 거.
어, 생각 안 하고 하는구나.
그런 플레이. 어, 초반에 처음에 그러니까 야구도 뭐 막 이제 그걸 보면은 사람들이 너 뭐 이제 야구 좀 많이 봐라.
그렇지. 야구 경기, 야구 경기.
어, 야구 어.
근데 나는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돼. 야구 프로야구 중계도 보지만은 나중에 하이라이트도 많이 보거든.
네. 네네네네.
하이라이트도 이게 그 핸드폰에서 찾아가지고 보는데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돼요. 주루 플레이 같은 게 많이 도움이 되거든. 그 모르는 사람들은 야구 경험 잘 못하는 사람들은 그런 하이라이트 보고 나서 주루 플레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배워.
네네네. 음.
주루 플레이 하는 거 보고 단타 치고서 이루 가는 거 봐봐. 어? 우리 사회인야구에서는 에이, 가면 뭐해? 뭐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이루까지 가도 될 것 같은데 안 뛰는 사람들 있잖아.
네네네네.
근데 그게 한 베이스 더 가는 것도 사회인야구도 똑같이 그 승패에서 그거 나중에 보면은 그게 좀
저 지금 팀에 제일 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팀 연습을 해가지고 좀 더 유기적으로 유기적으로 해갖고 그렇지 그렇지 다들 내외야 다 쓰면서 펑고 쳐주면서 이런 하는 플레이들 상황별 그런 플레이 이런 거 해서 개인적으로도 하는 거는 어차피 개인이 하는 거고 개인 레슨 하는 거고 그런 자기 포지션에서 근데 너무 이 사람 뭐 중견수로 갔다가 뭐 이루로 갔다가 일루로 갔다 그러면은 사실 프로야구도 그렇게 안 하지만 우리 사인야구도 자기가 맞는 포지션에서 그걸 계속 연습을 해야지만이 나중에 실수 안 하거든.
한 명 불러 한 명 뭐 예를 들면 불려가지고 펑고 쳐가지고 이런 거야? 네네네.
그 송구하는 것도 실수 안 하는데 근데 우리는 이제 아직까지 이제 그런 게 정립이 안 돼 있고 사인야구는 나오는 사람 못 나오는 사람이 그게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는 근데 그런 거 좀 이렇게 유기적으로 뭐 했으면은 좋을 것 같아.
네네네. 네.
코리안DNA.